오늘은 요한계시록 팔 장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은 진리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일점일획도 변함없이 다 이루어질 거고, 성경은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기에 완전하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성경에서 너희가 영생 얻으려고 성경을 연구하지만 성경은 나에 관한 말씀이라 하셨고, 성경 전체는 구약이나 신약이나 모두 하나님의 약속인데 그건 바로 예수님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 말씀 전체의 핵심 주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뜻이 예수님 안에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에서 할례 언약이 우선인데 그 할례 언약도, 그리고 출애굽했던 구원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과 제사법도 역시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인데, 그 모든 것이 전체가 다 예수님에 관한 복음의 길로 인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전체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다시 은혜 베풀고 복을 주기 위해서 정말 사람들에게 선포된 모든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서 자신은 내 뜻을 행하러 온 게 아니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 뜻을 행하러 왔다고 그랬고, 내 아버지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가 영생 얻는 것이며 내가 마지막에 저를 살려주겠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을 행하러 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뜻이 바로 성경 전체의 진리고 그 모든 진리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와 사망 다 거둬주셨고 부활의 의를 입혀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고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셨던 대로 이제 재림하실 겁니다. 근데 재림하기 전에 이 땅에 이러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대종말장에도 말씀하셨고 친히 천사를 보내서 요한에게 지시하여 보고 들은 걸 기록하라 그랬는데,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 듣는 사람, 지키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열심히 읽어 연구하고 노력해서 이걸 전하면 또 이걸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읽고 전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복이 있는데, 마지막 때는 전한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함께 지켜야 됩니다. 이 복음은 반드시 장차 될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건 이 말씀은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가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은 전부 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데, 이 계시는 사람들이 가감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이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고 그랬고, 이 예언의 말씀은 가감하지 말라고 결론 내려요. 예수님께서 이걸 열 때 맨 먼저 이건 인봉하지 말라고 그랬고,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당부하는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이 예언의 말씀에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고. 더하는 사람에게는 요한계시록에 있는 모든 진노 재앙을 그에게 부어버릴 것이고, 빼는 사람, 자기만으로 빼는 사람은 약속의 땅에, 즉 거룩한 성에 들어감을 재버린다고 그랬어요. 생명나무에 나간 길도 재버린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국 가감하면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님에게 참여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록된 말씀밖에 넘어가지 말고 이 말씀이 어떤가 하고 전체 성경 안에서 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말씀이나 신약에 있는 말씀이나 통틀어서 우리가 진리를 탐구하는데, 이 모든 것의 결론, 답이 바로 요한계시록에 나오니까 이 예언의 말씀은 중요한 겁니다. 자, 종말의 진행 도표, 이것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거니까 여러분들이 예, 마음에 그리면 좋겠어요. 이것을 할 때 어, 일곱인, 여섯, 육 장에부터 나오죠. 여섯째인. 그래서 육 장에 나온 여섯째인까지 떼는 것하고, 그리고 어, 이제 일곱째인 속에는 일곱 나팔 천사들이 갖고 나와서 나팔을 준비해요. 그래서 일곱 나팔은 예, 팔 장과 구 장에. 그리고 어, 이제 일곱째 천사가 나팔 부는 것은 십 장의 말씀과 이제 십일 장에 나오는데, 그렇게 불고 나면 십육 장에 가서는 일곱 천사가 또 일곱 대접을 가지고 나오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고 재앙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서는 절대로 십육 장까지 가서는 안 돼요. 십육 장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육 장에서부터 구 장까지 진행되고 있는 인재앙이나 나팔재앙 이런 모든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지혜롭게 준비해서 넉넉히 승리하고 나오는 정말 복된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우리가 알고 믿고 준비해야만 됩니다. 요한계시록의 해석에 절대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것을 마음에 꼭 기억하세요. 요한의 계시가 아니에요. 이건 요한의 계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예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영광 올라가신 그분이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신 그분이 바로 마지막 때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 땅에 장차 반드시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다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 이 계시록은 전 성경의 요약과 결론으로 모든 신앙인들에게서 진리가 됩니다. 성경 말씀이 진리죠. 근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아버지께 진리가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진리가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 그랬거든요. 자, 하나님의 모든 언약이 완성되고 성취된 진리예요. 이건 다 이루어지는, 그리고 장차 되어질 예언으로 구원이 완성되는 진리다. 자, 예수님 재림의 복음이죠. 그리고 성도들 구원과 악인들의 심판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이 보고 들은 대로 기록된 가감할 수 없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또 한 가지 적용하는 원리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계시록은 철저하게 종말론적으로 풀어야 된다. 그러죠. 계시록은 종말에 될 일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옛날로 돌아가면 안 돼요. 구약이나 뭐 초림이나 뭐 이렇게 거기다 맞추려고 하면 안 돼요. 그것은 모두 다 배경이고 진짜는 마지막 환란. 그래서 사 장, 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장차될 일. 사 장에는 이제 끌어올려서 다 보여주신 거죠. 진행에 관한 거. 그 다음에 인을 떼는 거, 뭐 인을, 아, 이 두루마리 책을 하나님 갖고 있고 그걸 바, 보여준 거잖아요.
근데 이제 육 장에 있으면 예수님 인을 떼니까 이건 엄청 큰 사건이죠. 그때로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전부 다 마지막 시대, 환란 시대의 과정을 다 세세하게 알려주는 말씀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계시록은 상징적으로 풀어야 그 의미를 잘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을 문자적, 역사적 해석만 고집해서는 이해할 수 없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 상징은 성징으로 풀어야만 그 의미를 잘 알 수가 있고요. 계시록은 반드시 이 시대로 풀어야 돼요. 이 과거로만 돌아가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 시, 아, 예수님 오시기 전 시대. 근데 우리는 지금으로 이 시대라고 해야죠. 그래서 우리 시대에 이 모든 예언의 말씀이 이제 다 이루어질 것이다. 계시록은 초림 시대 또 교회 시대가 아니라 종말 시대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팔 장은 육 장의 인재앙을 세분화한 거예요. 그리고 팔 장의 네 가지 나팔 재앙 모두 대환란 전반부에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네 재앙은 한결같이 자연계에 쏟아지는 재앙이죠. 그리고 그 범위의 한계는, 한계는 한결같이 삼분의 일씩이에요. 인재앙 때 보면 사분의 일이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 이, 그 인과 나팔 재앙은 점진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또 역시 병행이 되는 거예요. 병행이 됩니다. 그래서 육 장의, 아, 육 장의 여섯째 인은 바로 환란으로 예, 넘어가야 될 그런 말씀이다 볼 수 있습니다. 팔 장에 보면 나팔 재앙 직전 모습이 육 절까지 나오고요. 육 절부터 칠 절까지는 첫째 나팔, 그리고 팔, 구 절은 둘째 나팔, 십, 십일 절은 셋째 나팔, 십이 절은 넷째 나팔인데 십삼 절 마지막에는 세 가지 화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네 재앙, 자연에 내려진 재앙 말고 어 이제 그 다섯 번째 재앙은 황축 메뚜기 재앙이잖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 재앙은 유브라데 제삼 차 전쟁 뭐 이렇게 보아요. 그리고 이제 일곱째 나팔은 이제 아예 그 안에가 일곱 대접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무서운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세 나팔은 화, 화, 화가 된다라고 천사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일곱 천사 나팔 준비가 되죠. 일곱 천사들이 나팔을 불려. 일곱째 인을 떼면서 일곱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일곱 나팔을 불면 예수님이 재림하시게 됩니다. 일곱 번째 나팔을 불면 그래서 세상 나라가 끝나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이제 그, 음, 인재앙과 나팔재앙과 대접재앙을 이렇게, 예, 도식화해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인재앙은 이렇게 첫째 인부터 다섯째 인까지 쭉 육 장에 이렇게 나오고요. 육 장에 나왔던 여섯째 인은 환란 후로 갑니다. 그러니까 다섯째 인까지는 환란 시작 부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팔재앙은, 나팔재앙은 첫째 나팔과 넷째 나팔까지는 자연에 관한 것이어서 이건 환란 시작 부분이다 놓고요. 대환란 중심부에 아까 이제 그 후반부죠. 그 때는 다섯째와 여섯째, 황충 메뚜기 재앙과 유브라데 세계 삼 차 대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환란 후에는 그럼 어떻게 되냐? 어, 여섯째 나팔이 불면, 일곱째 나팔이 불면, 그 말 잘못됐어요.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섯째 인도 어린 양의 진노, 그 다음에 여섯, 일곱째 나팔을, 나팔, 나팔도 이 세상 나라가 주님의 나라가 되니까 세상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일곱째 나팔과 동시에 일곱 대접이 한 번에 하나님의 진노로 쏟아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일곱째, 일곱 천사들이 나팔을 붑니다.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되었죠. 일곱째 인을 떼면서 일곱 천사가 나타나서 일곱 나팔을 불면 이제 일곱 번째 나팔 대신 재림하신다. 세상 나라가 주님의 나라 되게 되죠. 자, 인과 나팔과 대접재앙이 연대되어 있다. 그 말은 방법면에서 점진적이고 병행적이란 말이고, 시기적으로는 대환란 기간 동안을 봅니다. 그리고 일곱인 재앙은 대환란의 총체적인 면입니다. 나팔 재앙은 환란의 직접 진행 중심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접 재앙은 일곱 나팔에 동시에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곱인의 재앙과 일곱 나팔의 재앙들은 대환란 기간 점진적으로 병행되고 있으며, 일곱 대접 재앙은 일곱 나팔이 동시적으로 임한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절대로 일곱째 대접 재앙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대상이야지 심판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자, 인재앙의 의미는 환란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라면, 나팔재앙의 의미는 대환란 전반부의 추수의 때에 두 증인들이 복음을 전할 겁니다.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때 그 시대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대접재앙의 의미는 하나님의 진노가 단번에 동시적으로 순식간에 쏟아지는 것으로 십육 장에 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진할수록 종말은 가까워지고 종말적으로 점진적으로 그러죠. 그 다음에 계시는 보다 더 발전된다. 계시가 점점점 발전돼요. 시간적으로 끝을 향해 고통은 심화될 겁니다. 점점 점점 어, 무서운 환란, 어, 재앙이 될 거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심판하심으로 마지막에 끝이 돼요. 예수님 재림 십구 장에 재림하시면서 어, 그러죠. 잡아서 사탄은 무저갱에, 그리고 악한 자들은 유황분무소에 집어넣어버립니다. 나팔재앙이 진행되게 되죠. 천사들이 불게 됩니다. 자, 나팔을 불면 삼분의 일이 타버려요. 첫째 나팔은 땅에, 둘째는 바다, 셋째는 강샘, 네 번째는 하늘의 이 천체, 자연계 이라고요. 다섯 번째는 황충 메뚜기 재앙, 여섯째 나팔은 유브라데 전쟁, 제삼 차 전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일곱째 나팔은 일곱 대접을 쏟아버리는, 그죠? 진노의 대접을 쏟아버리는 그것이고, 그러고 인해서 일곱째 나팔이 울려 퍼지면 바로 세상 나라 끝나고 이제 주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돌리게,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일곱 나팔의 재앙, 육지 삼분의 일이 타서 재가 되고, 바다 생물 삼분의 일 죽어 없어지고, 세상 강물 샘들이 삼분의 일이 쓰게 되고, 해달별 전체 삼분의 일이 파괴됩니다. 황충이 하나님의 인을 받지 못한 자를 괴롭힙니다. 중동에서 큰 전쟁으로 사람들 삼분의 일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천사가 마지막 나팔을 예고합니다. 이렇게 팔 장이 진행이 됩니다. 반시 동안 고용하거든요. 이건 이제 마지막 때 하나님의 그러죠? 어, 기회를 주시는 긍휼함, 지금 말하자면 깨어서 준비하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어떤 기회, 이런 기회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천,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자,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쏟아졌죠? 나무 삼분의 일과 모든 푸른 풀이 탔습니다. 이것은 땅에 실제적으로 임할 재앙으로 볼 수도 있는데, 모세 출애굽 때의 일곱 번째 재앙이 바로 이와 같은 재앙이었습니다. 자, 우리들의 삶의 터전에 이제 재앙으로서 점진적으로 파괴되어 가고 있다는 징조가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상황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불에 탄 거대한 산은 멸망의 산이고, 바벨론 음녀 혹은 짐승의 제국으로 세계 열국 바다에 던져짐으로 생명들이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도 역시 삼분의 일이 파괴됩니다. 이것은 자연적인 재앙을 포함한 것이며, 동시에 상징적인 의미로는 불에 탄 거대한 산을 세상의 생명들과 교회들의 삼분의 일이 무너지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셋째 나팔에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떨어진다고 되어 있죠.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떨어진 것은 일차적으로 실제적으로 세상에 내려질 하나님의 재앙으로 애굽 나일강에 임했던 재앙을 암시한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이차적으로는 마지막 때 대환란 때에 배도하는 무리들에 의해서 진리가 타락하여 땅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 때문에 멸망이 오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은 교황 같은 큰 유명한 영적 지도자로 볼 수도 있어요. 이는 일 장에서 예수님께서 별을 붙잡고 있는데 별은 교회의 사자라 그랬어요. 종들이다 그 말이죠. 죽게 되는 자연적인 재앙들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영적으로도 진리의 말씀에 쑥과 같은 미혹의 말을 뿌려가지고 진리에서 돌아서고 악한 자들이 그 쑥과 말에 넘어가고 영적으로 죽을 수 있는 뭐 그런 것으로도 볼 수도 있다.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은 쑥이에요. 그래서 자연적인 재앙과 함께 영적인 물이 막 쑥이 되어서 많은 영혼들을 죽이게 될 수도 있다. 자, 바벨론 음녀로 인해서도 얼마나 많은 생명이 죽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의 십칠 장과 십팔 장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세의 카톨릭에서도 예, 그러죠. 예수를 앞서가지고 수천만 명이 순교를 당했어요. 이게 현실이었어요. 자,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각각 삼분의 일씩 다 빛을 잃어요. 그리고 어둠이 임하게 됩니다. 이것은 문자적으로 볼 수도 있어요. 애굽의 아홉 번째 재앙을 삼 일 동안 어둠이 임한 것을 봤어요. 그러나 상징적인 의미로도 볼 수 있어요. 문자적인 재앙으로도 혹은 이단 사상으로 진리가 빛을 잃을 수 있는, 즉 배교하고 종교가 통합하고 그들이 결국은 적그리스도를 돕는 그런 세력으로 평화를 가장한 그런 일이 쓰임받게 되고 진리의 교회를 핍박하게 될 거예요. 막 그런 일들이 이 땅에 있을 수 있다. 이거 볼 수 있습니다. 자, 팔 장의 결론입니다. 이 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살리는 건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은 다 영이요 생명이에요. 예수님 말씀도 다 영이요 생명이에요. 근데 살리는 것은 뭐요? 육은 무익이에요. 살리는 건 영이에요. 우리 영이 사는 것은 그리스도를 모셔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 모시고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그죠? 믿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려야, 그래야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자가 됩니다. 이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말씀 밖에 넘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시대에 이루어지고 있는 계시록의 말씀을 온 마음으로 받아서 참된 믿음으로 깨어있어 예수님의 재림의 날에 그 영광에 참여하는 복된 생명들이 되어야만 됩니다. 우리 다 함께 새성복음으로 깨어있다가 주님 오시는 날에 손에 손잡고 승리를 찬양하며 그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해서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 정말 영생 문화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승리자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